자, 그림은 지상에 위치한 H1 구간의 기층 전체가 천천히 단열 상승하여 H2 구간에 위치하였을 때 기층의 온도 변화를 단열선도에 나타낸 것이다. Large A에 위치한 공기는 A'으로, B에 위치한 공기는 B'으로 이동한다. 이 문제 어디서 많이 봐본 것 같죠? 개인적으로 이 문제는 2021학년도 수능 19번 문제를 좀 더 이제 친절하게 설명해 준 문제가 아닌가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2021 수능 19번 이후로 굉장히 연계 교재에서도 이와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많이 다루고 있다. 발문의 마지막을 보게 된다면 H1에 있는 공기덩어리 중에서 A는 A'로, B는 B'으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제시를 해주고 있는 것 자체가 2021 수능과는 좀 더 다르게 친절하게 이제 표현해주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싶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일단 H1에서의 large A를 파란색으로, 그리고 H1에서 large B를 빨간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자, 지표에 있는 A 공기를 H2까지 올릴 거거든요. 그런데 이 공기가 불포화 공기로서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면 H2와 만나지 못해요. 반면에 포화 상태라고 생각하고 올려도 만나지 못해요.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H1에 있는 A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포화 상태를 겪어가지고 A'인 H2 구간까지 올라왔다는 말이거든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H2에 있는 A 구간에서 수변 단열 갑류를 따라서 쭉 내리면 되겠죠. 수변 단열선이 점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면 되겠다. 다시 지저분하니까 좀 정리하고 다시 할게요. H2에 있는 A'에서 수변 단열 갑류를 따라서 내려가 보자. 그리고 H1에 있는 A에서 건조 단열 갑류를 따라서 올려보자. 이때 만나는 교점이 어디니? 여기가 되겠죠. 그렇다는 말은 H1에서 A가 상승한 다음에 여기가 대략 한 0.4km이기 때문에 0.4km에서 포화 상태로 변하면서 수변 단열 갑류를 따라서 H2까지 올라갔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좀 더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H1에 있는 A는 건조 단열 갑류를 따라서 0.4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이슬점하고 온도가 같아지는 상대습도 100%가 된 다음에 포화 상태로서 수변 단열 갑류를 따라서 H2구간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겠고, 자, 이번엔 B를 표현해 볼게요. H1에 있었던 B가 건조했다면, 계속해서 건조했다면 건조 단열 갑류를 따라서 B 지점의 공기가 포화 상태라면 수변 단열 갑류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지만 H2 구간의 B와 만나지 않는다. 그 말은 올라가는 과정에서 포화 상태에 이르렀구나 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겠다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지우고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H2 구간에 있는 B의 수변 단열 갑류를 따라서 내릴게요. 내렸고 H1에 있는 B에서 건조 단열 갑류를 따라서 올리겠습니다.
만나는 교점이 포화 상태에 이르는 지점이 되겠죠. 대략 2km네요. 2km에서 포화 상태 공기로 변했다는 말이고 여기가 B공기의 상승 응결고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정리해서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한다면 B는 건조 단열 감률 따라가지고 2km까지 올라갔어. 여기에서부터 포화 상태로 바뀌면서 습윤 단열 감률을 따라가지고 B prime까지 이동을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기억할게요. Large A에 있던 공기의 상승 응결고도는 1km보다 낮다. 맞죠? Large A에 있었던 공기의 상승 응결고도는 포화 상태가 나타난 0.4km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역 맞는 거가 되겠고, 니은 공기의 상대 습도는 large A에서가 large B에서보다 낮다. A에서가 B보다 높습니다. 사실 뭐 니은도 빨리 풀 수 있는데 간단하게 좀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는 힌트를 좀 드린다면 우리가 상대 습도가 100%라고 말하는 것은 상대 습도 100%라고 말하는 거는 엄밀히 말해서 포화 상태에 이르렀을 때가 이슬점 온도하고 온도가 같아지는 상대 습도가 100%가 되는 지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말 자체가 온도하고 이슬점 온도가 같은 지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승 응결 고도에 가까워야지 상대 습도가 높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다시 왼쪽 그림을 봅시다. 자, A 지점에서의 상승 응결고도, B 지점에서의 상승 응결고도. 뭐 굳이 뭐 지표까지 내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B 지점만 가지고 따진다면 이렇게 따질 수가 있겠죠. 좀 더 이제 더 쉽게 생각한다면 지표 H1A는 A에서 포화 지점까지 여기가 가까워요? 아니면 B에서 2km까지가 가까워요? 당연히 지표 쪽에 H1 구간에 있는 A에서 0.4km까지가 훨씬 가깝죠. 그러니까 여기가 상대습도가 그냥 높은 거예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풀고 넘어가는 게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자, 디귿 갈게요. H2 구간에서 기층의 안정도는 불안정이다. H2 구간은 여기거든요. 이건 초록색으로. 자, H2 구간은 A' 공기부터 B' 공기까지를 말하는 구간인데 이 두 공기는 일단 둘 다 포화 상태입니다. 포화 상태. 포화 상태. 자, A'에 있었던 공기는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습윤 단열선을 따라서 기온이 감소하겠죠. 핑크색으로 할게요. 습윤 단열 감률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상승할 거다. 자, 우리가 이제 비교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습윤 단열 감률선을 따라 감소하는 공기, 그리고 여기 실선으로 나와 있는 주변 공기. 자, 그러면 H2 구간에서 기층의 안정도는 어떻게 말할 수 있죠? H2 구간에서 기층의 안정도는 온도가 높으면 계속해서 상승을 할 거야. 자, 그러면 임의의 지점을 하나 잘라볼게. 이렇게 한 2.5km 구간을 자르게 된다면, 혹은 아무데나 2.8km 구간을 잘라보게 된다면 주변 공기의 온도에 비해 가지고 수균 단열선을 따라 올라가는 공기의 온도가 높죠. 그렇기 때문에 1번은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상승하려는 상태를 유지할 거기 때문에 기층의 안정도는 불안정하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 디귿 되겠습니다.